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 라방에 들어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지금 전 제품 모두 할인 들어가는 중이고요. 최고 십만 원 할인 들어갈 수 있습니다. 디피도 판매 가능하고요. 디피 가격은 저희 카톡 추가해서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지금 디피 가격은 저희 주문하는 할인 가격보다 더 저렴하게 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디피에 없는 제품 찾으시면 그것도 똑같이 저희 카톡 추가해서 문의해 주시면 되고요. 사진 가지고 문의해 주시면 됩니다. 아, 저희가 있으면 사진을 또 보내드리고요. 마음에 들면 주문하시면 됩니다. 저희 주문하고도 금수 진행하니까 퀄리티 부분에는 전혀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그 배송 기간은 빠르면 십 일, 늦으면 십 일. 자, 그럼 저희 오늘 라방 시작할게요. 오늘은 제품 하나하나씩 보여드리고 디테일 부분은 넘어가고 케첩 타임이랑 가격을 말씀해드릴게요. 자, 오늘 첫 번째 제품은 스피디 이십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스피디 이십, 저희 디피 컬러는 두 가지 나와 있고요. 주문하면 다른 컬러도 가능합니다. 먼저 검정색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스피디 이십 오늘 주문한 할인 가격은 이십사만 원이고요. shoulder 크로스, top handle 다 가능. 가죽 질감도 예쁘게 나와 있고요. 케첩 타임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주문한 할인 가격이 이십사만 원입니다. 베이지 색상도 케첩 타임 한번 드릴게요. 자, 베이지 컬러. 스피디 이십은 컬러도 다양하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것도 케첩 타임 한번 드릴게요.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보고 싶은 제품 있으시면 편안하게 말씀해 주시고요. 이번에는 샤넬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샤넬 십구 백 shoulder 크로스, top handle 다 가능한 제품이고요. 얘는 lambskin으로 나와 있음 원가격이 좀 비싸게 나와 있습니다. 오늘 주문한 할인 가격은 이십구만 원에 드릴 수 있고요. 필요하신 분 있으시면 케첩하세요. 다른 컬러도 주문 가능하고요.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보고 싶은 제품 있으시면 편안하게 말씀해 주시고요. 이번에는 구찌 카메라 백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구찌 카메라 백, shoulder 크로스 다 가능한 제품이고요. 오늘 주문한 할인 가격이 이십이만 원입니다. 근데 shoulder 부분은 길이 조절 안 되고요. 그래서 키 큰 분들 크로스 하시면 좀 불편할 수 있습니다. 요거도 케첩 타임 한번 드릴게요. 필요하신 분 있으시면 케첩 하시고요. 자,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주문한 할인 가격이 이십이만 원입니다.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보고 싶은 제품 있으시면 편안하게 말씀해 주시고요. 이번에는 셀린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셀린 버키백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 카포키 원단으로 나와 있는 거. Shoulder cross, top handle 다 가능하고요. 오늘 주문한 할인 가격이 삼십이만 원입니다. 안쪽에 클러치도 하나 들어가 있고요. 네, 필요하신 분 있으시면 캡처하세요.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다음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보고 싶은 제품 있으시면 편안하게 말씀해 주시고요. 저희 지금 전 제품 모두 할인 들어가는 중이고요. 자, 프라다 백팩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프라다 백팩 스몰 사이즈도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스몰 사이즈, 스몰 사이즈는 클러치가 없습니다. 숄더는 길이 조절 가능하고요. 원단은 나일론 원단으로 나와 있음 생활 방수 가능. 자, 케첩 타임 한번 드릴게요. 주문한 할인 가격은 십구만 원입니다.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번에는 루이비통 언더걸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 shoulder cross top handle 다 가능한 제품이고요. 앞뒤 색상 다르게 나와 있습니다. 숄더 부분은 웨딩으로 나와 있고요. 오늘 주문한 할인 가격이 이십사만 원입니다. 필요하신 분 있으시면 캡처 하시고요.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번에는 샤넬 더블유오씨 금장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금장은 저는 이렇게 클러치로 한번 사용해 볼게요. 주문한 할인 가격은 십구만 원이고요. 필요하신 분 있으시면 캡처하세요. 캡처 타임을 드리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보고 싶은 제품 있으시면 편안하게 말씀해 주시고요. 이번에는 구찌 일구오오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 흰색, 깊이 흰색으로 나와 있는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얘는 가방 하나 사면 숄더 두 개 주는 거고요. 요거는 웨빙 숄더로 한번 해볼게요. 가죽 숄더는 안쪽에 있고요. 이렇게 길이 조절해가지고 숄더 크로스 다 가능합니다. 주문한 할인 가격은 이십사만 원이고요. 필요하신 분 있으시면 캡처하세요. 캔버스 원단으로 나와 있고 모노그램 패턴 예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보고 싶은 제품 있으시면 편안하게 말씀해 주시고요. 이번에는 셀린 아바 호보백을 보여드릴게요. 셀린 아바 호보백 카포스킨 원단으로 나와 있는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Shoulder top handle 다 가능하고요. 오늘 주문한 할인 가격이 삼십이만 원입니다. 그리고 필요하신 분 있으시면 캡처하시고요. 광택감도 예쁘게 나와 있음. 자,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보고 싶은 제품 있으시면 편안하게 말씀해 주시고요. 자, 지금 이번에는 생로랑 이키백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생로랑 이키백 오늘 주문한 할인 가격은 이십구만 원이고요. 숄더 크로스 다 가능한 제품입니다. 크로스 길이도 충분하게 나와 있고요. 자, 그리고 광택감은 쓰면 쓸수록 다 강해지는 거고요. 필요하신 분 있으시면 캡처하세요. 다른 크기, 아, 다른 사이즈도 나와 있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보고 싶은 제품 있으시면 편안하게 말씀해 주시고요. 이번에는 루이비통 다이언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루이비통 다이언 오늘 주문한 할인 가격은 십구만 원이고요. 숄더 크로스, top handle 다 가능한 제품입니다. 수납도 괜찮게 나와 있고요. 요거도 캡처 타임 한번 드릴게요. 필요하신 분 있으시면 캡처 하시고요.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보고 싶은 제품 있으시면 편안하게 말씀해 주시고요. 이번에는 샤넬 이십오 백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샤넬 이십오 백 오늘 주문한 할인 가격은 이십구만 원이고요. Shoulder top handle 다 가능한 제품이고요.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small 사이즈, 주문하면 미니 사이즈부터 large 사이즈까지 다 나와 있고요. 케첩 타임 한번 드리겠습니다. 필요하신 분 있으시면 케첩 하시고요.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보고 싶은 제품 있으시면 편안하게 말씀해 주시고요. 저희 지금 전 제품 모두 할인 들어가는 중입니다. 자, 이번에는 구찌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구찌는 음, 이거 남자 백을 한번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남자 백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나이 좀 많은 남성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요. Shoulder cross 길이 조절해가지고 다 가능합니다. 오늘 주문한 할인 가격은 십구만 원이고요. 자, 필요하신 분 있으시면 케첩하세요. 케첩 타임을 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보고 싶은 제품 있으시면 편안하게 말씀해 주시고요. 이번에는 셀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셀린 버키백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길이 조절해가지고 shoulder cross 다 가능한 제품이고요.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small 사이즈, 다른 사이즈도 나와 있음. 요렇게 오늘 주문한 할인 가격 small 사이즈는 십구만 원이고요. 필요하신 분 있으시면 케첩하세요. 케첩 타임 한번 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보고 싶은 제품 있으시면 편안하게 말씀해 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디올 레이디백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디올 레이디백 shoulder cross top handle 다 가능한 제품이고요. 얘는 사이즈 따라서 원단 따라서 가격이 다르고요. 지금 보여드리는 medium 사이즈 소가죽으로 나와 있는 주문한 할인 가격은 이십구만 원입니다. 자, 필요하신 분 있으시면 케첩하시고요. 똑같은 사이즈 양가죽으로 나와 있는 거는 삼십이만 원이고요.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번에 또 루이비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원더로 시리즈에서 할인 제일 많이 들어가는 제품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숄더 크로스, top handle 다 가능하고요. 앞뒤 색상 다르게 나와 있음 오늘 주문하는 할인 가격이 십구만 원입니다. 자, 필요하신 분 있으시면 캡처 하시고요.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보고 싶은 제품 있으시면 편안하게 말씀해 주시고요. 저희 지금 전 제품 모두 할인 들어가는 중이고요. 이번에는 샤넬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샤넬 더블유오씨 은장으로 나와 있는 걸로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크로스 한번 해보겠습니다. 얘는 방금 보여드리는 금장이랑 똑같이 주문한 할인 가격이 십구만 원이고요. 요거도 캡처 타임 한번 드리겠습니다. 캐비어 무늬 다 예쁘게 나와 있고요. 더블유오씨 좋아하시는 분 있으시면 이번에 이벤트 놓치지 마시고요. 자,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주문한 할인 가격이 십구만 원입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보고 싶은 제품 있으시면 편안하게 말씀해 주시고요. 이번에는 셀린 차례인가? 음, 셀린. 요걸로 한번 보여드릴까요? 셀린 아바 허브백 캔버스 원단으로 나와 있는 거고요. 숄더 top handle 다 가능한 제품 오늘 주문한 할인 가격이 이십팔만 원입니다. 자, 이거 필요하신 분 있으시면 캡처 하시고요. 캡처 타임 드릴게요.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보고 싶은 제품 있으시면 편안하게 말씀해 주시고요. 이번에는 구찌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구찌 미니 망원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크로스 top handle 다 가능한 제품이고요. 오늘 주문한 할인 가격이 이십이만 원입니다. 이렇게 깜찍하게 나와 있고요. 다른 컬러, 다른 사이즈 다 주문 가능. 자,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주문한 할인 가격은 이십이만 원이고요. 이번에 또 루이비통 차례네요. 자, 루이비통 이걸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얘는 온도구 시리즈에서 여기 제일 마지막 제품이고요. 전 카포스킨 원단으로 나와 있어가지고 가격도 조금 비쌉니다. 오늘 주문한 할인 가격은 이십육만 원이고요. 필요하신 분 있으시면 캡처하세요. Shoulder cross, top handle 다 가능한 제품이고요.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필요하신 분 있으시면 캡처하시고요. 자, 이번에는 샤넬 골든볼 이십이만 원짜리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번엔 숄더 한번 해볼게요. 길이 조절해가지고 숄더 크로스 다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오늘 주문한 할인 가격은 이십이만 원이고요. 필요하신 분 있으시면 캡처하세요. 캡처 타임을 드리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보고 싶은 제품 있으시면 편안하게 말씀해 주시고요. 이번에는 셀린티온 캠퍼스 원단으로 나와 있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얘도 길이 조절해가지고 숄더 크로스 다 가능한 제품입니다. 크기는 이 정도고요. 캠퍼스 원단으로 나와 있는 거는 오늘 주문한 할인 가격이 이십팔만 원입니다. 필요하신 분 있으시면 캡처 하시고요. 캡처 타임 한번 드릴게요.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구찌를 보여드릴게요. 구찌 일구오오 브라운 색상 이걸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숄더 크로스 다 가능한 제품이고요. 얘는 가방 하나 사면 숄더 두 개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가죽 숄더 하나, 안쪽에 웨빙 숄더도 하나 나와 있고요. 두 개 다 길이 조절해가지고 숄더